짠!
생일 축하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승현이 생일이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카메라를 먼저 켰습니다. 요즘에 유행인 인생 네컷에 반전 네컷이라고 아시나요? 일단 글씨를 거꾸로 써줘야 된다고 해요. 도착해서 앞에서 엘리베이터 잡아주셨어요.
안에 놓으시면 되시고요. 내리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는 엑스프레소나 롱고 드릴까요? 롱고 제일 많이 나옵니다.
아, 롱고 해주세요.
롱고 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라떼 원하시면 위에만 있습니다. 오른쪽에 위에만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다 먹고 저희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화장실. 냉장고는 여기 위층은 돈 내야 되고 아래층은 무료로 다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안녕. 와, 침대. 알겠어. 원래 이거 자동으로 열린다 했는데 왜 안 열리죠? 조금 만지니까 자동으로 열려요. 승현이 생일이어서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좋은데? 남산뷰 최고. 제가 또 할 일이 많아요. 승현이 생일이니까 승현이 오기 전에 이 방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위에다가 꾸밀지 창문에다 꾸밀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남산뷰인데 여기에다 꾸미자니 남산뷰를 못 보고, 그렇다고 여기에다 꾸미자니 여기가 더 예쁠 것 같고 애매하네. 브라보. Thank you.
Korean food.
맛있겠다.
응, 치마치. 응? 없는데? 어, 없는데?
없다.
예.
연어가 맛있다고 했어.
이거. 예.
이렇게 먹고 이따가 디저트 먹을 때 얘 먹을까?
치안.
이거 다 살짝 잘 소리다.
완전 우리밖에 없죠? <laughs> 청청청. 약간 몸통 잘린 것 같아. 이렇게 일자로 맞춰서 찍어야겠다. 완전 약간 뚝 떨어져 있는 것 같아.
와, 상체 진짜 큰 사람 같아.
열어다오.
어?
아!
이게 뭐야?
Happy birthday to you.
이것도 너 묻혀놨어? 우와, 자동이야.
Happy birthday to you.
아, 이거 하느라 바빴어, 우리 애기가.
아, 이건 몰랐지?
이거 몰랐나?
헐, 근데 풍선들이 다 쪼그라졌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소원을 비세요. 와, 생일 축하해.
예. 감사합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니 아버지의 선물.
전 또 어머니 아버님이 주시는 거죠?
네, 이 귀염둥이는 내 거.
여러 가지 선물 감사합니다. 편지
내 편지.
감사합니다.
내 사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케이크는 저희 언니가 해줬어요.
감사합니다. 협찬 감사드립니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냠냠.
찍는. 오, 양송이숲. 오늘은 양송이 수프야. 가자미구이.
안녕.
연어. 연어들 과일.
저건 꿀자몽도 있어.
아, 그러게?
꿀자몽.
와, 요구르트도 이거 먹어야겠다.
사람들 엄청 많다.
그러니까. 이거 구워 먹어.
맛있겠다. 이렇게 아닌가? 어우, 이거도 있고, 그다음에 갈릭 버터,
어. 오늘은 잼도 안 부탁드려도 되네. 우유랑 시리얼도 있고요.
시리얼. 그냥 꽂는다?
새로 나왔어요. 나머지는 똑같아. 오늘의 아침. 날씨 좋다.
좋다.
먹어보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